지금 시작해.
안녕하세요. 저는 엔믹스 설윤입니다. 보름달 개 맞습니다.
손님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되세요, 성함이?
최은진이요.
네, 최은진님. 아, 뭐 오늘 뭐 하셨어요?
아, 갑자기 사인회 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 팬사인회 오셨잖아요.
그쵸, 그쵸.
네, 오늘 뭐 하셨어요?
오늘요? 오늘 저 호텔에서 놀았어요.
네. 정말요?
와, 근데
반응 안 해주셔서 엔써로 바꿀 거예요. 짠! 주세요. 아, 주세요. 두둥. 케이스도 있어요. 숟가락 제가 직접 산 겁니다.
거예요? 언니 제가 도와줄게요. 야! 너 뭐야? 제가 치울게요, 언니. 괜찮아요.
너 노래 들려? 너 노래 들려?
해 보여. 살짝. 연습실. 연습실.
연습실.
연습실. 뭐 있어?
뭐 하냐고?
어.
춤춰.
아니, 아니.
노래해.
아니. 노래.
노래.
트는 거.
듣는 거.
어.
뭐 멜론.
보컬실. 네 글자. 네 글자.
네 글자?
어.
넷플릭스?
연습실에서 넷플릭스.
노래 트는 거. 노래 트는 거.
노래 듣는 거. 애플 뮤직.
다 튀길 것 같아. 다시 한번 공사 안 할래. 얘야, 화내지 마렴.
저희 좀 재밌는 거 좀 하면 안 될까요?
뭐 그거.
언니 이거 빨리 이거 슉 해주세요, 빨리. 슉. 짠!
Oh my god.
이거 제가 만든 건데요. 싸왔어요. 이거 브라운인데요. 맛있어요. 귀엽죠?
어? 우와! 초점 잡아주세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보통 이렇게 하시던데, 다들. 자, 오! 우와, 신기해. 초점, 우와.
유나 설윤 씨 지금 팬분들이 비하인드에 얼굴 좀 비치라는 말이 너무 많아요.
안녕하세요.
제가 그 비하인드를 말해드릴게요. 네. 얘가 자요.
잠이 좀 너무 많아요.
잠이 우선이라.
<laughs> 귀여워. 야, 너 엄청 예쁘게 나오고 있어.
왕!
새로운 별명 설만보.
우리 윤이 자요.
지금 과자를 먹고 있어요. 야.
아, 말하면 안 되는구나. 습관적으로 말할 뻔.
짱맛 짱맛. 야.
지우 이제 메이크업 받으러 갈게요. 안녕.
안녕. 살짝 먹방 타임.
안녕하세요.
안녕.
데이와
설윤입니다. 첫방 너무 떨린다. 안녕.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지금 시간 완전 늦었어요. 지금 빨리 나가셔야죠. 일어나세요. 빨리 일찍 일어나는 게 좋아요, 여러분. 일찍 일어나세요. 빨리 일어나요. 일어나세요. 와! 안녕. 일어나세요. 와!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